오늘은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예, 오늘 그러니까 십일월 날짜를 볼게요. 날짜가 안 나오네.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. 예, 이렇게 옆에 강아지도 있습니다. 예, 흑곰이가 오늘 저녁에 밤새 걸쳐서 일곱 마리 강아지를 낳습니다. 그래서 보통 제가 강아지를 내보면 지금까지 흑곰이 애들같이 세 번이 일곱 마리가 난 것 같아요. 그 이상은 한 번도 안 나봤고, 보통 여섯 마리, 다섯 마리, 이게 제일, 다섯 마리가 제일 많이 나는 횟수고, 네 마리는 이번에 많이 나는 횟수입니다. 제일 처음에만 탄이가 세 마리 났지, 그 외에는 거의 뭐 다섯 마리가 제일 많고 네 마리도 있긴 있는데 이번에 제일 네 마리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흑곰이가 일곱 마리 새끼가 나서 한 마리가 꼭 처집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 한 마리가 처진 이유를, 처진 놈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보시면 이 안에다가 제가 안에다 품고 품고 지금 다입니다. 품고 이렇게, 예, 품고 다입니다. 이 안에다가 내가 온도가 거의 맞잖아요. 다 사람이나. 그래서 온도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, 온도가 떨어지면 죽습니다. 강아지는 그 체온에서 어느 정도 선에 떨어지면 다시 회복, 회복이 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얘가 이제 일곱 마리라 거기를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, 젖을 안 먹더라도 엄마 품속으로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, 얘가 아무래도 힘이 없죠. 이제 제일 늦게 낳고 또 처진 아이라. 그래서 제가 이제 품어줍니다. 그래서 많이 이게 팔팔해졌습니다. 이 온도가 맞기 때문에. 그래서 내가 여기 안에다 해놨지만 한 바퀴를 돌고 왔습니다. 뺑 한 바퀴를 이렇게 중간을 이렇게 묶었습니다. 밑으로 안 내려가게 딱 이렇게 묶어서, 그래서 여기다 해놨는데 지금 한 바퀴를 돌고 왔어요. 뺑 한 바퀴 여기까지. 그래서 굉장히 싱싱하고 내가 불을 피워서 이렇게 또 체온을 높여서 이제 흑곰이 애들 고기 뒷다리살 있는 거 사다 놓은 거 있어서 이렇게 삶아서, 이제 그 뒷다리살이니까 단백질이죠. 여기서 살코기만 벌가갖고 삶아서 사료에다가 섞어서 조금씩 주겠습니다. 저도 이제 고기를 좀 구웠죠. 그래서 개, 견 관리는 이렇게 견주가 좀 정성 들여서 관리하면 아마 이게 살릴 수 있으련가 못 살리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, 저는 아직까지 일곱 마리 나서 일곱 마리 다 살려본 적이 없습니다. 꼭 한 마리가 한 삼 일 있으면 그냥 저 먼 곳으로 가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내가 어떻게 한번 이놈을 살려보겠다, 예, 그런 생각으로 제가 품고 있습니다.
젖은 내가 봐서는 얼른 바로 먹지 않습니다. 보면 보통 한 새끼 난 지 한 다섯 시간 후에나 이렇게 젖을 빨지, 막 어거지로 젖을 내가 처음에는 모르고 막 여줘봤는데 젖을 안 빨아요. 아, 그래서 그게 단계가 있고 순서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은 그냥 내둡니다. 예, 역시나 보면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후에 젖꼭지를 빱니다. 새끼 낳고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안아줬다가 밥 갖다 주면서 이제 갖다가 이제 흑곰이한테 이제 온도 체온이 정상으로 올랐기 때문에 흑곰이한테 이제 갖다가 품에다 이어줄 겁니다. 그래도 이제 좀 지-, 지켜보고 안 되겠으면 이제 탄이가 네 마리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한번 넣어, 넣어줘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젖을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초유를 먹고 나서 이제 그 이제 탄이한테 여줘야 맞죠. 초유를 먹어야 됩니다. 어, 어느 정도는. 예, 오늘도 이렇게 또, 예, 우리 견사 관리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 자기가 이제 이런 거는 좀 생각해 보고, 어, 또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, 어, 이래서 한 마리라도 살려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좀 귀담아 들으시면 되고, 뭐 흘러버려도 됩니다. 뭐 그렇게 예, 중요한 얘기가 못 됩니다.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하지요. 일곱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날 때까지 있는데요. 예, 그러면은 잘 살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정성이 있어야 살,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는 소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우리 흑거미가 강아지를, 간밤에 강아지를 낳습니다. 오늘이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. 예, 이렇게 원래 이십일일 날 낳아야 되는데 이틀 늦게 착상이 되는 모양입니다. 예, 우리 이제 흑거미를 제가 이제 그 돼지고기를 삶아왔죠. 이렇게 삶아서 예, 잘잘하게 가위로 썰어서 이렇게 사료에다가 예, 좀 이따 주려고 좀 남겼습니다. 여기는 이제 개들 한 점씩 주려고 가져오고, 자, 많은 양은 안 줍니다. 많이 주면 설사합니다. 이제 새끼 낳고 힘든가 물 먹고 그렇습니다. 주고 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 아침에 했습니다. 이렇게 저녁에 하면 이게 새끼 나는데 지장을 받아서 저녁에는 못 해주고 아침에 했습니다. 저 밖에다 대충 해주고 여기 오니까 아, 뜨뜻합니다. 훈훈합니다. 또 이게 이제 그 백열등 백 쪽짜리 불을 켜놔서 여기서 또 뜨뜻한 것이 나옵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일곱 마리를 낳았는데 여섯 마리밖에 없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그 한 마리가 처지죠. 항상 새끼를 여러 마리 낳으면 제가 여기 품 안에다가 잠깐, 잠깐 장갑을 벗고 품 안에다가 새끼를 예, 품, 품고, 예, 지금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를 제가 품고 다녔습니다. 한 마리가 이제 그 잘 안 움직이고 체온이 떨어져서 제가 품 안에서 한 시간 정도를 제가 예, 체온을 높였죠. 이제 그래서 예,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돌았습니다. 안에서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백공에 피도 있고 상당히 좀 불안한 그런 아이입니다. 예, 체격도 좋고, 예, 이놈보다 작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초유 먹으라고 데려다 놨습니다. 예, 애들하고 같이 해야 또 돼서 초유를 먹이지 않으면 또 얘들이 힘들 것 같아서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 맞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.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범이, 저희가 범이 딸이니까 한 구 한 마리라도 나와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 흑룡 혈이 너무 기가 세다 보니까 기도 세고 혈도 세고 또 저렇게 순하지만 굉장히 싸나운 개입니다. 어떤 개한테 진적도 못 받고 또 지지도 않고 성, 성품이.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올 블랙탄이 나옵니다. 올 블랙탄에 흑구라도 한 마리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다 블랙탄으로 보입니다. 뭐 대충 봐도 암수 확인은 내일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못하고 어디 하나 흠없는 애들이 다 나왔습니다. 일곱 마리인데 제가 욕심이 없습니다. 나는 네 마리가 딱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 모견도 힘들고 강아지도 힘듭니다. 모견 젖꼭지가요, 머시기 할 때 되면, 분양 갈 때 되면 다 해겨져 봅니다. 얼마나 젖을 뜯어버린가. 그래서 일단 안쓰럽고 모견도 건강해야 되고. 이리와 이리와 어디 그리 들어오냐. 아따 새끼 터프하기는. 이리 들어오니 이가 묶기 입구요. 거기가 입구가 아니여. 좀 터프하게 좀 하지마. 나도 이리 들어다니는데 너는 그리 들어다니면 그것이 아니지. 그때 됐든 간에 뭐 이리 들어가나 저리 들어가나 뭐 뒤로 가나 앞으로 가나 후진으로 가나 옆으로 가나 뭐 서울만 가면 됩니다. 뭐로 가든. 쌀데없는 소리입니다. 제가 하는 소리. 아, 저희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여기다가 못질을 하나 더 해야 되겠구만. 바람이 돌아서 수건으로 이렇게 해놓고, 수건으로 이렇게 막아놓고, 이렇게 또 못질 하나 해서, 이렇게 지금 백열구미 이게 병아리 깔 때 쓰는 머식인데 제가 이제 주워다가 한 놈 주워다 씁니다. 새 것은 다 써버리고. 근데 그 하나씩 먹었는데, 아이고, 아이고 우리 범령이 얼마나 클라고. 이거 고기 한 접씩 줬는데 저쪽에가 저쪽에 두 마리 있을게 두 점 놔두고. 그래, 범령이, 자, 범령이 잠깐 더 먹어. 자, 이렇게 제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제 고기 이렇게 놔두고 제 손가락을 넣어도 절대 아무리 해도 손가락 여부 아무리 해도 안 뭅니다. 이런 것들이 개념이고 정상적인 아이입니다. 사람 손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자, 자, 고기, 자, 먹어. 자, 심지어는 도망가 버리잖아요. 예. 예. 먹을까? 아니, 아니, 저기, 저, 안 줄는갑다 하고. 예, 먹어. 괜찮아. 먹어. 아빠가 장난친 거야. 이리 와. 이렇게 애들이 개념이 좋아요. 누가 오니까, 범이 오니까 빨리 먹어. 대단한 아이입니다. 범이도 줘야 됩니다. 자, 내가 하나, 큰 놈 하나 먹어버려, 빨리. 범이 하나, 범이는 쬐까만 먹고. 자, 됐어. 이제 거기까지만 하고. 이제 우리 순이하고 우리, 예, 두 개 하나씩만 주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점심 때, 예, 점심 때 조금 더 주기로 하고, 한꺼번에 주면 설사할까 봐서. 보시면 고기만 먹고 이렇게 사료를 이렇게 남겨놓습니다. 예, 저쪽 가서 진하고 우리 순이하고 한 점씩 줘야 됩니다. 오늘은 건빵도 떨어져 불고, 아이고, 우리 순이가 엄청 클 겁니다. 연우 딸입니다. 인물은 저렇게 별로 아니지만은요, 이제 아직 개밥이 아직 안 커졌고 삼 년이 지나 보면은 이제 다를 겁니다. 얘들이 막 뭐 달라오는데 강아지들은 또 고기 주면 안 됩니다. 또 설사하면 성갑고 물르겠다도 성갑고. 하나 갖고 가 먹어. 자, 너도 하나, 하나, 진아, 여기 있다. 아이고, 이제 손 했어도 꿀꿀 생겨. 하나 먹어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저기 영순이나 익순이나 흑금이나 얘들은 저렇게 고기 있으면 새끼들 준대요. 연우, 저놈, 연우 딸이라 그런가 지가 먹기 바빠요. 밥 좀 보자. 물 좀 보고. 똥도 치워줘야 되겠네. 아이고, 갖고 가십시오. 여기는 암놈 두 마리, 순놈 두 마리입니다. 아직 한 마리도 분양이 안 됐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다 가져가 버립니다. 좀 있으면. 지금은 농번기하고 이제 돈들이 많이 이제 풀어질 때입니다. 이제 이것도 풀고 저것도 풀고 이제 해서 뭐 코로나 지랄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습니다. 마음에 들면 다 가져갑니다. 돈 그건 뭐 별로 따지지 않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개가 욕심나면 너무지 마누라도 그냥 욕심나면 보쌈에 올인데 뭐 개가 이쁘면 예, 뭐 돈 그것 좀 따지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돈을 좀 더 주고 가져간 것이 훨씬 좋습니다. 똑같은 그 새끼여도 그것이 아닙니다.
키우기 나름이라 잘 키워집니다. 그래서 얘들이 좋습니다. 에, 강아지는 별로여도 돈을 많이 주면 오기야 금이야 키우면 그게 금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고, 내가 키워보면 확실히 분양가를 높여준 놈들이 얘들이 좋아지더라. 예, 잘 키워야 됩니다. 잘 키워야죠. 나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준데 오십 퍼센트는 견주님이 채워야 됩니다. 오십 퍼센트를. 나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내가 해준 것은 백 퍼센트를 못 해줍니다. 항상 내가 이 견장에서 뭐 계란도 주고 뭣도 주고 뭣도 주고 잘 해서 이렇게 건강한 이렇게 주사도 잘 맞추고, 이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아무리 내가 잘해도. 그런데 오십 퍼센트는 이제 견주님이 데리고 가서 채워야 됩니다. 나한테 전화를 자주 한 사람은 확실히 개를 잘 키웁니다. 전화를 자주 해서 자꾸 물어보십시오. 예, 그게 최고입니다. 이 개가 붉어지고 있습니다. 보시면 털이 전체가 다 붉어집니다. 자, 얘는 흑룡이 새끼가 아닌데도 이렇게 붉어집니다. 야야야, 강아지 하면 안 돼, 이 자식아. 예, 얘는 이제 막 그 강아지 때 분양해버려서, 예, 예, 까딱하면 발도 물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중망을 쳐놨습니다. 저렇게 하는 짓이, 예, 하는 짓에 이중망을 다 쳤고, 여기도 가렸고, 예, 여기를 조금 벌새도 좀 해놓겠습니다. 좀 넘어가면 좀 밑으로 해서, 그래서 강아지 혹시 물지 않게 한대, 예, 저기 한 번도 물어서 누구를 물고 피 보고 그런 거 한 번도 없습니다. 근데 무는 신용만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제가 모릅니다. 그래서 똥 좀 쳐야 될게. 똥 좀 쳐야 돼. 뭐 더 달라고? 없어, 이제. 없어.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할게. 어이구, 새끼 정말로 좋다. 가슴팩이 봐보시오. 얼마나 이놈이 벌어질까. 예, 겁납니다. 너무 커가봐서 겁나. 그래서.